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용인에 대한 영상을 좀 올릴까 합니다. 제가 요즘에 용인에 자주 가는데 여기에 호재가 많이 있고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곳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인 일로 갔었는데 여기 좀 재밌는 곳이기도 하고 저도 옮겨가고 싶기도 하고 그런 곳이어서 자료를 찾아봤는데 한번 공유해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방송을 켰습니다. 용인이 사실 이렇게 호재가 많잖아요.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나온 기사인데 반도체 특화단지 수혜 겹호재. 그래서 삼월 달에 삼성에서 삼백조 투자를 한다라고 용인 남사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발표가 난 이후에 이렇게 칠월 달에 또 특화단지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겹호재라고 써 있었고 언론에 주목도 많이 받고 실제로 이쪽에 투자하러도 많이 가시고 저도 임장도 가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난개발의 대명사였던 용인의 황골탈퇴를 내다보는 시각도 있기도 하고 주로 개발 호재는 처인구에 많이 집중이 되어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GTX-A 호재가 가장 가까이 있는 호재가 되겠죠. 이거는 사월 이십일 날 나온 기사인데 여기가 플랫폼 시티를 나타내는 지도거든요. 여기 지티엑스-A라고 써있는 이 글씨 위에 이렇게 하얀색 선은 그 영동고속도로를 나타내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경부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를 십자로 두고 그 위에 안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정말 노른자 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 실제로 가보면 아직은 뭐 비닐하우스, 논밭 이런 거 있는데 여기 공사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편한 세상 플랫폼 시티 있잖아요. 이 기사는 이편한 세상 플랫폼 시티를 좀 겨냥해서 쓴 기사 같은데 현재 가보면 사월 달이 입주여서 거의 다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여기 자주 지나다니거든요. 여기 핑크색 안에 속해 있진 않지만 수인분당선 구성역하고 지티엑스 용인역하고 멀지 않아서 여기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는 곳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용인이 이 위쪽에 여기 신분당선 지나면서 위쪽으로는 이제 수지구가 있고 여기 죽전역도 신세계백화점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오른쪽으로 보면은 이제 기흥구, 그 다음에 처인구가 이렇게 펼쳐지는데 앞으로 무한한 잠재력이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실 부동산을 돌아다녀 보면 굉장히 조용해요. 거래도 너무 없고. 그래서 이렇게 호재가 많고 관심이 많은 곳인데 현재 부동산 흐름은 어떤지 자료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는 주로 아시를 많이 보는데요. 매매 전세 가격 변동에서 먼저 기흥구를 보면 여기가 가격 지수, 그다음에 변동률 한꺼번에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따로따로 나올 수도 있는데 변동률 먼저 보여드릴게요. 변동률은 이렇게 그래프가 아래로 내려가는 거는 가격이 하락했다는 얘기예요. 여기 보시면 작년 하반기부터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했잖아요. 이건 뭐 용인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도 마찬가지로 하락하기 시작해서 파란색이 매매 하락이고 빨간색이 전세 하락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크게 하락했던 때는 올해 일월 달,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플러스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미미하죠. 매매 전세가 이렇게 가장 최근에는 이십삼 년 시월 달에 매매 전세 둘 다 플러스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수를 보시면 이게 케이비 자료를 바탕으로 만든 건데요. 아, 정말 세상 좋아졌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한 육, 칠 년 전에는 이 케이비 자료를 가지고 저는 이 그래프를 직접 제가 그렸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실에 나오니까 이렇게 자료를 끌어다가 그릴 필요가 없어요. 이거 보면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을 백으로 놓고 케이비 자료가 이제 싹 세팅이 됐습니다. 그래서 쭉 오다가 중간에 작년 하반기부터 이렇게 가격이 내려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살짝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음, 수지구를 한번 볼까요? 수지구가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곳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변동률을 먼저 보면 아까 기흥구랑 비슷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시 처인구를 보면 사실 처인구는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앞으로 처인구가 가장 인구가 좀 많이 모일 곳이고 개발 압력이 높은 곳이죠. 근데 처인구가 개발 압력이 높다고 해서 당장 여기 가서 아파트를 사라는 건 아니죠. 차라리 처인구에 투자를 하실 거면은 뭐 토지 거래 허가가 풀린 원삼이라든지 뭐 주변에 개발지 주변의 땅 이런 데를 좀 관심을 가신, 가지시는 게 좋지, 현재 용인에 내가 아파트를 투자하겠다 하면은 처인구보다는 수지구나 기흥구 쪽에 저평가된 아파트를 좀 타이밍을 잘 봐서 들어가는 게 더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파트는 어, 사람들이 거주를 해야 되는 곳이잖아요. 교통이나 학군이나 인프라 이런 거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조건이 좋은 것들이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처인구는 뭐 사실 아파트를 지금 평가하기에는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이제 변동률을 보면 여기도 비슷하게 그 여기는 용인뿐만이 아니라 수도권에 있는 거의 모든 지역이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왜냐면 뭐 서울, 경기, 인천의 흐름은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뭐 여기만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거는 아닙니다. 뭐 가격 흐름을 좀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아실에 들어와서 가격 분석에서 내가 원하는 곳을 놓고 보시면 한눈에 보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오르기는 오를 것 같은데 앞으로 공급이 얼마나 될지 그게 또 궁금하잖아요. 그러면은 입주 물량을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입주 물량은 용인 하나로도 나오네요. 이천이십삼 년 지금 끝났죠. 이십사 년도에는 용인시에 입주 물량이 있습니다. 적정 수요는 오천삼백 정도를 보는데 이십사 년에는 만 천 가구가 들어오네요. 어디에 이렇게 많이 들어올까요? 보시면 여기 오른쪽에 입주 물량이 쫙 리스트가 나오는데 제일 많은 데가 힐스테이트 용인 고진역, 여기가 좀 많네요. 여기는 처인구예요. 그리고 또 많은 데가 몬테로이, 여기도 처인구고 조금 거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투자하라는 거는 아닙니다. 저는 가장 뭐 관심 있는 거는 뭐 용인 플랫폼시티, 여기가 그나마 지티엑스 호재를 좀 받고 경부라인하고도 가깝고 하니까 여기 좀 사람들이 관심이 있을 것 같아요. 플랫폼시티하고 수지구청역 롯데캐슬 하이브엘 여기하고 이렇게 두 단지가 있는 것 같은데 음, 이십삼 년도에 요만큼 좀 초과 공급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지구는 공급이 거의 없네요. 그리고 처인구를 보시면 가장 공급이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수지나 기흥 쪽에 좀 이사를 가고 싶다 그러면 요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어, 내년에 매매를 하시면은 한 이, 삼 년 정도는 음, 가격이 하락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물론 다른 데이터도 좀 봐야 되겠지만, 왜냐면 가격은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공급량이잖아요. 공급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부동산 지인 사이트인데요. 저는 주로 호갱노노하고 부동산 지인하고 아실을 많이 보거든요. 여기 지인 사이트에서는 수요 입주를 또 요런, 요런 데이터로 볼 수가 있어요. 여기 제가 요, 용인시를 설정을 해놓고 봤는데 그 이거는 일종의 크로스 체크라고 보시면 돼요. 그 아실에서 본 거랑 거의 비슷한 모양이 나오고 있죠. 이 수지구는 저는 관심이 되게 많아요. 왜냐면 수지가 신분당선이 지나기도 하고 그 다음에 학군도 되게 좋고 분당하고 판교하고 광교 사이에 있다 보니까 가성비가 되게 좋은 곳이거든요. 강남 접근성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도 보셔야 돼요. 이제 주로 이렇게 수도권의 모습은 거의 다 지금 이런 모습인데, 이제 내가 이제 정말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좀 멀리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인구가 어떻게 주고받는지 그런 것도 좀 알아야 되거든요. 여기는 호갱노노 사이트인데, 그리고 인구 요 탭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도시마다 인구 어느 정도 되는지, 그 다음에 인구의 전출입 상황 그런 것도 알 수가 있어요. 용인은 순전출이 좀 있는 도시입니다. 왜냐면 음, 물론 성남, 광주, 수원, 화성, 오산 뭐 이렇게 주요, 어, 경기도에서 중요한 도시들 가운데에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그 메인 일자리는 용인은 없어요. 그러니까 용인은 지금 왜 주목을 받고 있냐면 그 GTX-A 노선하고 신분당선하고 수인분당선이 다 지나가고 있긴 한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베드타운 같은 성격을 아직까지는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는 수원이나 화성, 동탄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이거 어디냐면 이거는 평택이에요. 평택의 삼성 때문에 그 어마어마한 일자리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삼성 반도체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다 용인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어, 이렇게 순전출이 아니라 순전입으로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일자리가 이 도시에 생기는 거니까. 그리고 현재도 교통은 오히려 그 평택보다도 더 좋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더 많이 인구가 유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미래의 이야기고, 음, 현재로서는 수원, 화성, 평택의 인구를 가장 많이 빼앗기고 있어요. 그래서 투자를 할 거면은 이런 다른 도시들의 그 인구 현황도 좀 봐야 돼요. 여기 화성으로 제일 많이 뺏기잖아요. 평택이나 수원보다도. 그러니까 화성하고 수원의 입주 물량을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화성이 과잉이죠. 이게 이십사 년도에 수요량은 사천오백 세대인데 만 세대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팔천 세대가 들어오고 이십육 년에는 이천오백 세대가 들어오는데 이천오백 세대에 여기서 조금 더 들어올 수도 있죠. 아직 정확 이십육 년은 좀 멀었으니까. 그리고 음, 아까 수원으로 또 많이 뺏긴다고 했죠. 수원 여기 있습니다. 수원은 이십사 년도에는 부족하고 이십오 년도에도 부족하고, 음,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인구가 일단은 용인이나 수원이나 화성은 인구가 계속 계속 유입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아까 수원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도부터 입주가 부족하다고 나오는데 화성이 조금 많잖아요. 그래도 이 정도는 다 화성에서도 소화하고 주변의 다른 도시에서도 소화하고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경기도의 그 흐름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 사 년도, 오 년도에 가면서 이렇게 물량이 줄어들고 있어요. 빨간색 선 위에 있다고 해서 이게 입주가 많은 게 아니라 벌써 입주가 부족하다는 말이 여기저기서 나오잖아요. 그리고 뭐 수도권에서는 지금 전세가 부족하다는 얘기도 벌써 나오고 있고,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더 입주가 줄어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년에도 공급이 넉넉하다 그렇게 볼 수는 없죠. 내후년도 마찬가지고. 일단 그래서 재밌지 않나요? 이렇게 여러 가지 사이트를 보시면서 어, 좀 크로스 체크도 해가면서 여기 호갱노노에 보시면 인구, 공급, 학원가 뭐 이런 것도 되게 많아요. 이런 것도 하나씩 클릭해 보면서 좀 내가 투자할 곳이 지역이 어떤지 이런 것도 좀 보시면서 분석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거 되게 자주 보거든요. 보고 또 재밌는 지역이 있고 또 공유하고 싶으면 나중에 또 방송으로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 감사합니다.